예, 지금 북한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현재 북한, 예, 20년 전에 물론 탈북을 해서 20년 동안에 북한 그 상황을 깊숙이 들어가지는 못하는 상황입니다만 그래도 거의 외교관과 네, 이 우리로 얘기하면 코트라, 예, 합영회사 최고 사장을 했기 때문에 아마 이래저래 상당히 밝으셨을 걸로 보는데 상황에 대해서 예, 최근 어제입니다. 어제 김정은의 또 한 마리 대한민국을 또 아주 뒤집어 놨는데요. 어제 전승절 기념행사에서 김정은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윤석열 정권과 군대가 만약에 위험한 시도를 할 경우에 바로 즉각 전멸될 것이다 라는 얘기를 섬뜩한 얘기를 했습니다. 예, 이게 단순히 바로 저 나오죠. 선제 타격 시 윤석열 정권 전멸될 것이라고. 선제 타격, 우리가 먼저 북한을 타격할 때는 오히려 전멸을 할 거다라고 얘기하는데 저걸 어떤 식으로 받아들여야 됩니까?
예.
어떤 생각이 들으셨습니까?
저도 저걸 뉴스에서 보고서 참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예. 예.
이제 저것보다 먼저 며칠 전에 통일부 장관 권영세라는 사람이 북한에다 대고 이제 윤석열 대통령한테 보고를 하면서 북한이 김정은이가 핵이 필요 없다고 할 때까지 대폭적인 경제적 지원을 하겠다.
예. 예.
그 다음에 북한의 인권을 개선하는 차원에서 북한의 방송을 남쪽에 개방하는 걸 검토하겠다.
공개를 하겠다. 예, 맞습니다. 예.
이렇게 북한에다 알랑방귀를 뀌는데 김정은이는 하루 이틀 만에 남쪽에다 대고 너희는 영원히 소멸될 것이다 하는 불호령을 떨구지 않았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참 대한민국 정부 이번에도 뭐 문재인 정부가 바뀌고 이제 새 정부가 섰습니다만 해도 통일부 장관이라는 사람을 저런 사람으로 앉혀놓고 북한에다 아첨기 어린 말을 했습니다만 김정은이는 보다시피 이거 무슨 개 같은 것들이 죽겠다는 소리만 자꾸 우리가 너네한테 얻어먹는 거짓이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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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하고서 말하는 게, 야, 너네 우리가 타격하면, 응?
그렇군요. 네.
한 방에 가. 한마디로 말해서는 까불지 말라.
아, 다 전멸시킬 거야?
뭐 저건 돈 좀 있다고 잘 사는 척 하면서 우리가 뭐 핵 포기할 때까지 뭐 지원을 한다고, 우리 인권이 개선될 때까지 개선되는 걸 바라고 뭐 우리 방송을 개방하겠다고, 우리 인권이 어디랬는데 우리가 핵이 무슨 너네한테 쌀이나 받아 먹으려고 핵을 개발한 줄 알아?
그러죠. 네. 음, 음, 음. <laughs> 예. 음, 아하.
너 새끼들 다 죽이려고 핵을 개발한 거야.
음,
너네 나라 다 바치고 너네는 다 죽으라. 핵.
어허.
완전히 이걸 공개적으로 때린 겁니다.
그렇군요. 아,
너네한테 쌀 받아 먹으려고 핵 팔아서 쌀 먹으려고 우리 핵 개발한 거 아니야.
음, 예.
너네 남조선이란 그 자체를 없애려고 핵을 개발한 거야.
음, 음, 그렇군요.
하고 노골적으로 핵에 대한 그 원칙적 자기네가 왜 핵을 개발했는가 하는 것을 공개했고, 저것이 이제 뭐 미국과 이제 한국이 조금 계속 가까워지고 하니까 거기에 대한 이제 또 위압감을 또 이제 발표한 것이고, 김정은이는 이제 북한이 뭐 김일성 때부터 제가 이제 3대를 지켜보지 않습니까?
음, 음, 그렇군요. 아, 음, 예. 음, 음, 예. 음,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
정일. 예.
네, 3대.
근데 북한 사람들의 특징은 저렇게 한 번씩 이제 큰 소리, 허튼 소리를 쳐야 북한에서 이제 국민들이 지금 북한의 식량 시장이 매우 어렵습니다.
네. 음, 음, 네. 예.
평양시도 전달에도 이제 열흘치밖에 식량을 못 줬어요.
음,
우리는 탈북자들은 북한에 이제 중국을 통해서 전화를 해서 계속 체크를 하거든요.
아하. 아,
저 이제 어떤 자료들이 흘러나오는가, 자료 좋은 건 좀 보고도 하는 데도 있고 글도 쓰고 하고 해서 우리는 항상 체크를 하는데 이제 인민군대가 지금 겨우 먹여 살리고 그나마 주던 군수공장까지도 10일치밖에 배급을 못 줬습니다.
예. 음, 음, 예. 음, 음,
한 달에 10일치, 그러니까 20일은 배급을 못 줍니다.
군수공장도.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지금 핵실험 준비 다 하고 있다가 지금 식량이 없어서 핵실험 중지한 상태입니다.
어, 음, 네.
지금 핵실험 준비 저 길주 거기 핵실험장 다 준비를 했는데 하지 못하고 있지 않습니까?
음, 예, 길주. 네. 영변도 있고, 예, 음, 음.
배급을 전혀 못 줘서 다 털어먹었거든요.
아, 아, 그 정도로 심각하군요.
예, 지금 식량사정이 매우 긴박한 상태지 이제 중국에서 조금씩 흘러 들어가니까 예, 지금 겨우 연명만 하고 있고 김정은은 죽으려면 다 죽으라는 겁니다.
어, 음, 음, 예, 음, 아, 음,
인민군대만 살고 당 일꾼과 보위원 우리 정부 딱 빨갱이들 몇백만만 살아있으면 된다.
아,
우리는 핵무기만 끌어안고 있으면 된다라는 뭐 김정일이나 김정은이나 뭐 똑같은 그 입장이니까 국민은 뭐 알기를 우습게 하니까.
음, 예, 음, 음, 그렇군요.
예.
아,
그래서 끝내 북한은 아직도 농업 생산을 개인화하지 않고 집단화로 계속 이끌고 나가고 있고 북한은 지금 매우 어려운 상태이고 또 이번에 비가 많이 와서 많은 사람들이 장마로 해서 죽었습니다.
네, 음, 예, 음,
예, 코로나로 해서 사람이 죽고 장마로 물난리가 나서 이제 강 옆에 있던 집들, 산 밑에 있던 집들 사태가 나고 물난리가 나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물에 빠져 죽고 아마 임진강에 이번에 시체가 떠내려왔다는 그 보도들도 났는데, 예, 그것들도 아마 지금 이번에 홍수가 많이 나면서, 네, 그 북한 사람들이 아무리 한심하다고 해도 이렇게 이제 코로나 걸려 죽은 사람들을 강에다 내다 버리진 않습니다.
예, 음, 음, 그렇군요. 네. 아, 임진강에, 예, 그렇습니다. 예, 음, 아, 음, 음,
절대 그거는 인간 도덕상, 도덕적으로는 북한이 그러지 않은 나라입니다.
아, 예, 그렇군요.
죽은 사람들을 내다 버리지 않습니다.
예. 아, 그냥 땅에다가 묻습니까?
꼭, 예, 꼭 해서 이제 개인 묘지는 안 만들어주고 주소 성명은 뭐 증명서 없으면 못 밝혀도 꼭 집단적으로 이제 구덩이를 크게 파고 거기다 이제 수십 명씩 묻어서 합장묘라도 해주지 시체를 이제 방치해서 버리든가 강에다 던지는 그런 야만적인 행위는 안 한다는 건 전 장담합니다만.
아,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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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예, 그렇군요. 네, 음,
예, 왜? 당 조직이 살아있고 각 정치 조직들이 다 살아있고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만은 철저하게 그 기관들이 아무리 어려워도 그 기관들이 자기 요가를 하니까 죽은 사람들에 대해서 그렇게 다른 나라들처럼 내다 길가에 버리든가 강에 버리든가 그러지 않습니다.
음, 어, 예, 음, 그렇군요.
근데 이번에 임진강에 떠내려온 시체들을 보게 되면 초상일장까지 그대로 달려있는 것도 있지 않습니까?
네, 음, 음, 네,
버린다면 초상일장 달린 사람을 그냥 버리진 않거든요.
아, 예, 음, 음, 음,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물난리 사고 장마, 산사태라든가 장마로 해서 이제 집이 또 내려가든가 이렇게 해서 죽은 사람들이지.
그렇군요. 아, 요걸 뭐라고 그런다고요? 조상.
예, 초상 배지.
초상. 아, 김일성 초상, 휘상.
초상 휘장. 김일성, 김정일 초상 휘장.
예, 예. 그렇군요.
그러니까 새빨간 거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얼굴 나오고.
예, 예.
아, 그렇군요. 아, 절대, 아무리 코로나로 이렇게 그 사회에서 고립된 사람이라도 그냥 버리지는 않는다.
예, 기하고 이제 집이 아무리 가정들이 못 살고 그래도 동네에서 어느 집에 상가가 나면 모두 몰려가서 다 같이 해서 다 같이 묵고 다 같이 뭐 슬퍼하고 술 한 잔이라도 한 잔씩 다 같이 나눠 먹고 그 문화는 북한은 철저하게 존재합니다.
아, 음, 음, 네, 음, 음, 그렇군요. 네, 음, 그렇군요.
예.
네. 예, 김정은이 윤석열 정권과 군대가 선제 타격을 할 경우에는 오히려 우리가 전멸시킬 것이다 라고 하는 것들이, 예, 김태산 우리 전 사장님 말씀을 종합을 하면은 오히려 핵은 절대 포기를 안 한다는 거에 방증이다.
예.
예, 그리고 자존심을 내세운 거다. 우리가 너희들 쌀 얻어먹으려고 핵 개발을 했는지 아니야 라고 하는 그런 얘기를 지금, 예, 생생하게 전해드렸는데요. 예, 저는 충분히 공감을 하는 말씀으로 생각이 듭니다.